하늘 위 수천 대의 드론이 적의 움직임을 감시하고 억제하고 막아낸다? 이제 전장의 벽은 땅이 아니라 공중에 세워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드론 장벽, 하늘 위 전자 방패입니다. 나토 동부 전선에 드론 장벽을 구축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목표는 단 하나, 러시아의 침공 징후를 조기에 포착하고 전쟁을 사전에 억제하는 것. 이 프로젝트는 드론 넥서스라고 불리며 수백에서 수천 대의 AI 정찰 드론으로 발트해 연안의 동맹국 국경을 감시합니다. 이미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드론의 파괴력은 입증됐죠. 독일 방산업체 퀀텀 시스템스는 우크라이나군이 자사 드론으로 5,600만 달러 규모의 러시아 방공 시스템을 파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업체는 말합니다. 정치적 결정만 내려지면 1년 안에 대규모 드론 장벽을 배치할 수 있다. 기술은 이미 준비됐고 필요한 건 유럽 차원의 전략일 뿐이다. 이 드론 장벽은 단순 감시를 넘어서 지뢰밭을 대체하는 신개념 방어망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제 전쟁은 미사일보다 먼저 하늘 위의 드론 전장부터 시작됩니다. 하늘 위 철의 장막, 그게 바로 드론.